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소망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역대 연대의 중요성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신명기 32장 7절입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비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이르리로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신명기 32장 7절 보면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생각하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비인이죠. 이것은 분별하라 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역대의 연대를 분별하기 위하여 먼저 정확하게 연대를 계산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왜 연대의 연구가 중요합니까? 첫째로 정확한 연대의 연구는 실제하였던 역사의 사실, 팩트를 그대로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3장 1절 2절 말씀 보세요. 디베료 가이사가 위에 있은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이렇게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때를 분명히 성경은 연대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이사가 위에 있은 지 15년 되는 해라는 것입니다. 디베료 가이사는 로마의 제2대 황제로 주후 14년부터 37년까지 통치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선왕인 아구스도 가이사 왕의 말년인 주후 12년부터 선왕과 함께 공동통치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실제 통치는 주후 12년부터 시작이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의 통치 15년은 주후 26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디베랴 가이사가 아구스도와 함께 공동 통치를 시작한 주후 12년부터 이때를 기준으로 해서 15년이 되는 해 주후 26년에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신비롭고 오묘한 섭리 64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아무리 많은 일을 행하셨을지라도 인간들이 그것이 진행되었던 연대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거나 또 그 시간적 배열을 불확실하게 알면 존재했던 역사의 진실성이 왜곡되거나 뒤바뀌며 또 허구의 역사로 전락하고 심지어는 역사적 사실이 아주 사라지기까지 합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정확한 연대의 연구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정확한 연대의 연구는 하나님의 신비롭고 오묘한 섭리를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모든 일이 그 목적을 이룰 때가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절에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때가 차야 이루어집니다. 갈라디아 4장 4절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습니다. 참으로 때가 되어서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것은 가장 신비롭고 오묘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마가복음 1장 15절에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라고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 정확한 연대의 연구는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을 생명력 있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태어나셨는지 정확한 연대를 연구할 때 바로 그 시점에 예수님께서 오신 구속 경륜을 생생하게 알 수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6절 말씀 보세요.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3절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올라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올라갔습니다. 5절에 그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더라. 6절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것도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땅에 성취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신비롭고 오묘한 섭리 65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실제 했던 역사의 사실들이 시간적 배열을 따라 모아질 때 세월의 껍질을 벗고 역동적이고 완전한 모습으로 살아나오게 됩니다. 그리하여 각 시대마다 행하신 하나님의 신비롭고 오묘한 섭리가 단순히 과거에 일어났던 사건으로 머물지 않고 오랜 세월의 간격을 넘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현재 각자 나와 또 미래 우리 후손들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장엄한 구속사적 경륜으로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성경의 정확한 연대 연구를 통해서 역사적 사실이 밝혀지고 그리고 거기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장엄한 구속사적 경륜이 드러나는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의 정확한 연대의 연구를 통해서 역사적 사실이 밝혀지고 또한 그 역사적 사실 일어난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이 밝히 드러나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셔서 성경 속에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깨닫는 저희들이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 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